안녕하세요, 리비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중국에서 수입한 수반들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지금 아침 일찍 매장에 나와 있는데 요거 일단 세 가지 색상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 중국에서 들어온 수반이고, 이건 이제 얼마 전에 일본에서 들어온 수반이에요. 수도 브랜드 제품이고, 일단 중국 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요게 일단 색상은 블랙 스팟 색상이고, 그 다음이 그레이입니다. 그레이 색상이고, 마지막으로 화이트 스팟 색상인데, 요건 제가 간단하게 세팅을 좀 해봤거든요. 안에 지금 이번에 수입한 코마치 홍백 달마 butterfly도 한 쌍 넣어놨는데 안 보이네요. 잠시만, 요 밑에 있네요. 이쁘죠, 얘들. 요렇게 흑사 이 킬로그램 정도 지금 깔아놓은 상태고, 수초는 몇 개 던져놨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물 용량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어제 재보니까 구 리터? 요 끝까지 채우면 구 리터 정도 나오거든요. 구 리터인데 지금 요 정도 물 상태면 한 흑사까지 깔았기 때문에 한 육 리터? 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추가 상품으로 판매 같이 하고 있는 조명인데, 이건 제가 여러 가지 조명을 한번 써보고 요 조명이 가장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여기 뭐, 요 아래에 이제 온오프 스위치가 있어서 켰다 끄시면 되고, 위에서 봤을 때 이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뭐 추가로 제가 또 구성해 놓은 게 요 이제 히터, 미니 히터거든요. 뭐 이거 뭐 잘 아실 거예요. 아마존에서 나오는 거. 요 정도 사이즈. 소형 히터는 제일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히터니까 히터 쓰실 분들은 요거 쓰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과기 세트는 여과기랑 이제 수이사쿠 미니 단지 여과기 요걸로 구성했거든요. <clears throat> 이게 어느 정도 사이즈나 하면 지금 요게 같은 제품이에요. 그 사이에 숨겨서 제가 지금 개운죽이랑 돌 몇 개 얹어서 세팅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이 수반은 이것도 수도 제품이에요. 아직 입고는 안 되는데 이것도 곧 출시 예정입니다. 이건 지름이 삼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기존 수반과 틀리게 십육 센티미터예요. 아마 쓰시기는 가장 좋은 사이즈 같은데 뭐 또 취향 따라 조금씩 틀리실 것 같아서 일단 저건 수입이 되면은 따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 중국 수반이 지금 삼십오 센티미터예요. 지름이 삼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기존 수입했던 일본 수반은 이십구 점 칠 센티미터 지름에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높이는 거의 같은데 지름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아무래도 일본 제품이 조금 더 비싼 가격인데 퀄리티는 확실히 좋긴 좋습니다. 중국 건 제가 상품 설명에도 적어놨는데 안쪽에 이제 기포 자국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제가 중국 공장에도 의뢰하고 했었는데 이건 방법이 없더라고요. 뭐 대량 이제 생산하는 제품이라서 그 기포 같은 것들이 생기는데 말리는 과정에서 생기는 거래요. 근데 뭐 제가 실질적으로 몇 달 정도 테스트를 해보고 지인분들도 키워보고 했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물고기 키우는데 문제 없고, 그리고 안에 세팅을 하면 사실 표시는 거의 안 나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불편한 건 없을 건데 요것도 예민하신 분들은 그래도 구매 좀 피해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삼십오 센티미터고 원래 사십 센티미터, 사십오 센티미터 요렇게 해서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번에 수입은 삼십오 센티미터만 했거든요. 제가 일단 샘플로 받았던 사십오 센티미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사십오 센티미터예요. 보시면 원래 위에 세팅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교체를 했거든요. 요게 사십오 센티미터 사이즈, 삼십오랑 제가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요 정도 사이즈. 요거 수입은 한번 <laughs> 생각해 볼게요. 큰 것들 찾는 분들이 계신데 되게 극소수다 보니까 수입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요 정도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제 메다카 용품들이 일본에서 도착을 하는데 사육통이랑 산란상 그런 것들도 이제 내일 입고되면은 새로 영상 돼서 제가 업로드 하겠습니다. 요새 영상 자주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